안녕하세요, 온트랙입니다. 오늘은 마트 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입 과일들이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수입되는지 온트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입식물 검역. 외국으로부터 수입되는 식물류는 농림수산검역본부의 검역을 거쳐야만 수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출입되는 식물과 식물성 산물에 대한 병해충 부착 유무를 검사하고 검역 조치함으로써 식물에 해를 주는 병해충이 국경을 넘어 전파되거나 유입되는 것을 방지할 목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식물방역법입니다. 우리나라는 더블유티오, 에스피에스 협정의 국제기준에 근거한 식물방역법을 개정하고 병해충 관리 제도를 운영하여 과학적이고 엄격한 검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식물검역 대상으로서의 식물은 종자식물, 양치식물, 이끼식물, 버섯류 및 씨앗, 과실과 식물의 가공품을 말합니다. 식물을 해외로부터 수입 시 먼저 체크해야 할 부분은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해당 수출국과 해당 농산물이 수입금지 및 수입 제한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수입금지품으로는 수입금지 지역에서 생산된 식물과 병해충이 포함된 식물, 긴급 수입 제한 조치를 취한 식물, 조건부 수입 허용 식물, 유기물이 분해되었거나 부식된 땅에서 재배한 식물, 수입금지품이 혼입되어 있는 식물이 있습니다. 사전적인 의미의 흙은 암석 등이 풍화되어 분해된 것으로서 유기질이 혼입된 지구 표면의 혼합물을 뜻하지만 식물 검역 대상으로서는 식물을 담는 용기, 포장재, 식물의 병충해 및 식물에 붙어있는 흙을 의미합니다. 수입 시 일부 품목의 경우에는 검역검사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검역검사 제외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학약품, 소금, 설탕, 기름, 그 밖에 방부 효과가 있는 물질로 방부 처리된 것. 대나무 또는 나무를 가공한 제품으로서 재가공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사용될 수 있는 제품으로 열처리 또는 화학처리 과정을 거쳐 만든 것. 솜, 배, 종이, 끈, 그물 등 섬유 제품의 형태로 가공된 것. 병해충을 죽여 없앤 것으로서 병해충이 다시 침입할 수 없도록 포장한 것. 병해충이 서식할 수 없을 정도로 식물을 가공한 것. 기타 관세법상 식물방역법에 의한 확인 물품으로 지정되지 않은 물품 등이 있습니다. 주의 사항으로는 위 내용에 해당되고 증빙자료가 있더라도 검역에서 제외되는 것이 아니라 검사에서 제외가 되는 것이며 일부 샘플 채취 작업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물검역 대상 물품을 수입하는 업체는 처음 도착한 수입항에서 식물검역 신고 및 검역을 받아야 합니다. 신고 및 검역을 신청하려는 업체는 다음의 서류들을 수입항을 관할하는 지역본부 또는 사무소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선적 서류, 수출국 식물검역증명서 원본 또는 전자식물검역증명서, 수입허가증명서, 수출입 검역 대상 식물명세서에서 품명 및 중량 수량은 필수 기재 사항입니다. 수출업체는 서류 제출 후에도 수입국에서 정한 검역관에서 검역을 받아야 하며 그 검역에서 합격하지 못하면 수출하지 못합니다.
다만 수입국이 검역증명서를 요구하지 아니하는 식물 등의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이제 식물검역 검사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식물검역 신청. 검역 신청은 농림축산검역본부 사이트에서 접수하고 있으며 수출입 검역 검사 신청 메뉴를 통해 가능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위생증명서가 필요하며 가공품인 경우는 성분표, 제조 공정도 함께 필요합니다. 이. 현장 검역. 수입 검역 신청서를 제출하면 다음으로 서류 검토 후 현장 검역을 실시하게 됩니다. 우선 현장에서의 확인이 끝나면 실험실 검사를 실시하게 되는데 파종용 및 재식용 식물, 생과실 등 신선농산물, 병해충 감염 의심 식물들은 규제 대상 의심병해충의 발견을 위해 실시합니다. 관리 병해충, 규제 비검역 병해충, 장정규제 병해충은 소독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독 후 결과 확인을 하게 되면 합격증을 받을 수 있으나 금지 병해충의 경우는 전량 폐기 및 반송 처리되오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검역 신청 접수부터 합격증이 발급되는 과정을 그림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삼. 세관 수입 신고. 이렇게 정밀 검사와 같이 까다로운 과정을 거치면서 발급된 수입식물 검역 합격증을 세관 신고 시 제출하면 됩니다. 세관 신고 후에도 추가적으로 서류 심사 및 현품 검사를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사. 통관 완료 배송. 수입 신고가 완료되면 관부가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납부가 완료되면 도착항에서 수입업체에 배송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식물 검역을 통해 외래병해충의 유입을 사전에 차단함으로써 국내 농업 생산의 안정과 자연환경 보호에 만전을 기하는 식물검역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출입 업무는 물론 다양한 해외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온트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온트랙과 함께라면 물류가 쉬워집니다.